가족 없이 혼자 사는 어르신도 걱정 NO. 정부가 꼭 도와드립니다. 가족 없다고 포기 마세요. 무연고 노인도 누리는 정부의 든든한 지원법. 영상 시청 전 화면 2번 터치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가족이 없다고 혼자라고 걱정하지 마세요. 정부는 무연고 노인을 위한 다양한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첫째, 공공임대주택 우선 공급. 무연고 어르신은 영구임대주택이나 국민임대주택을 우선 배정받을 수 있어요. 혼자 살아도 안정된 거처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생활지원 서비스. 생활지원사가 정기적으로 방문해 말벗도 해드리고 도움도 드립니다. 셋째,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가능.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일 경우 현금 지원부터 의료비, 주거비, 식비까지 지원됩니다. 마지막으로 무연고 사망 시 장례 지원도 받을 수 있어요. 지자체가 공영장례로 존엄하게 마무리를 책임집니다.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하고 신청하세요. 혼자여도 혼자가 아닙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은 힘이 됩니다.